네, 수험생 여러분, 수정쌤입니다. 오늘 구월 평가원 시험이 있었는데요. 여러분 시험 보느라고 정말 고생이 많았고, 저도 오늘 여러분하고 똑같이 수학 정도만 문제를 풀어봤는데요. 수학 공통과목, 미적분, 확률과 통계까지 풀어보고 나서 여러분들에게 간단한 총평하고 앞으로 공부 방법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몇 가지 급하게 생각난 정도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수학 일, 이 공통과목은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는 그냥 수학을 열심히 공부한 사람이면 풀 수 있는, 이미 유월이나 작년 수능에서도 출제됐던 그런 문제 유형들이 그대로 출제가 됐습니다. 이 문제를 푸는데 어떤 아이디어가 필요하거나 아니면 복잡한 계산이 필요한 그런 문제들은 없었고요. 십삼 번부터 조금씩 조금씩 어려워졌는데 이십삼 번은 영분의 영꼴의 극한에서 어려워지면 더 어려워질 수도 있는 수준의 문제인데, 이번에는 분자가 영 되는 경우만 제외하고 나머지는 분모가 영이 안 될 조건을 찾으면 되는 건데, 이런 극한의 유형이 경우를 따져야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상의 개념력이 있으면 맞출 수 있고 그 이하의 학생들이면 좀 어렵게 느껴지는 그런 이야기고요. 십사 번 같은 경우에도 탄젠트의 그래프가 들어있을 뿐 그림 자체만 매우 복잡해 보일 뿐 그냥 문제가 제시한 대로 계산을 하면 되는 그런 문제였죠. 예년에 비해서 십사 번까지의 문제는 상당히 쉬웠을 거라서 우리 학생들이 여기까지 풀면서 매우 기뻤을 거예요. 굉장히 점수가 높아질 줄 알고. 근데 십오 번부터가 이제 좀 어려운 문제고, 십오 번은 공통 과목에서는 한 두 번째 정도로 어려운 문제였고요. 이렇게 삼 차 함수하고 직선이 한 점에서는 접하고 한 점에서는 만나는 이런 상황을 이미 여러 번 출제를 했기 때문에 기출을 여러 번 공부했던 학생이라면 이 십오 번 문제가 어려웠긴 했지만 경험적 추론을 해볼 수 있는 그런 문제였을 거고요. 십육 번의 점화식으로 항찾기 문제는 수열의 점화식 문제가 보통은 킬러 문항으로 출제를 하다가 이번에는 완전히 약화돼서 그냥 제발 맞고 지나가라 이런 정도의 수준으로만 출제를 했고, 십칠, 십팔, 십구 번은 되게 쉬웠고, 이십 번은 유월 평가원 시험에 이어서 빈칸 문제가 또 출제가 됐습니다. 과거에 몇 년간 빈칸 문제가 좀 뜨문뜨문 출제하다가 이제 다시 유월에도 냈고 구월에도 냈고 수능에도 내겠죠. 보통은 옛날에는 수학투의 개념과 연관된 빈칸 문제를 내다가 최근에는 수학원의 지수로그도 내고 삼각함수도 내고 이번에 삼각함수를 냈죠. 수열과 관련한 문제들은 좀 오래전 유형이고, 이런 빈칸 문제를 낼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기 때문에 옛날 문제를 찾아서 특히 수원 부분의 문제들을 연습을 해줘야 될 것 같고, 이십일 번이 제가 보기에는 공통 문제에서 가장 어려웠던 문제라고 보여집니다. 역시 사 차 함수하고 직선이 접하는 상황을 문제에 숨겨진 조건들을 이용해서 찾아야 되는 그런 문제고, 이십이 번은 원래 가장 난도가 높았던 문제죠. 근데 여기서는 그래프와 연관된 초월함수의 그래프 문제가 이번에 많이 출제되면서 시킨 대로 사실은 하면 되는 그런 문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수학 원, 투의 공통 과목은 전반적으로 난도가 조금 낮춰지고 삼 차나 사 차 함수의 그래프를 추론하는 일부 문제만 매우 어려운 수준이고 전체적으로 난도가 약간 약화된 느낌으로 출제가 됐고요. 확률과 통계는 매년 출제되는 난도보다는 살짝 높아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번, 이십육 번까지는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출제되진 않았는데요. 이십칠 번 같은 경우에는 이산 확률 분포표를 만들어야 되고 문제의 배점은 삼 점인데 반하여 그 시간 소모가 조금 많았을 문제고, 이십팔 번 중복조합인데 이거 직접 계산하면 너무 경우가 많고 여사건을 이용해서 계산하는 게 조금 팁이라고 볼 수 있고, 이십구 번에 이항분포의 문제를 정규분포화하는 문제는 아주 오래전에 출제됐던 그런 유형이죠. 최근에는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는데 이런 스타일은요, 이 문제들을 직접 풀어본 경험이 많지 않으면 우리 학생들이 무슨 문제인지조차 모를 문제고, 삼십 번은 경우를 심하게 나눠서 따박따박 따져나가야 되는 문제죠. 그래서 이번에 확률과 통계의 문제 수준을 보면 유월보다는 상당히 어려워졌다라고 느껴지는 정도로 출제했고, 구석구석의 문제들을 출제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확통하는 학생들은 알아두면 좋을 것 같고요. 미적분은 유월보다는 같거나 살짝 쉬워졌다라고 사람들이 말을 많이 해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그렇진 않습니다. 이십팔 번 문제도 어려웠고 삼십 번 문제도 푼 학생은 풀고 보면 쉬웠겠지만 그냥 보면 어려운 문제가 많습니다. 어느 수준 이상의 학생들이 삼십 번의 기존의 문제보다 쉬웠다라고 말할 수 있지, 보통 일 등급 컷에 걸리는 학생 정도라면 삼십 번 문제가 쉽지는 않았을 거고요. 전체적으로 평가하면 수학 공통 과목은 추론하는 문제가 매우 어렵고 시간을 많이 소모했을 문제고, 미적분은 지난 유월 수준 정도, 확통이나 기하는 평소보다 살짝 어려워서 균형을 맞춘 그런 시험이라고 보여집니다. 전체적인 총평을 해보면 공통 문제에서는 삼 차나 사 차 함수를 추론해서 제시문에 맞는 상황을 찾아야 되는 그런 문제가 고정화되고 있습니다. 삼 차나 사 차 함수가 다른 이 차 함수나 직선과 접하거나 만나는 상황을 제시문에 맞게 상상하면서 푸는 문제들은 일 등급 컷 정도에 걸리는 학생들이 많이 연습을 해야 될 문제고, 이번에는 지수함수, 로그함수 이런 그래프 문제가 많이 등장을 했고 보기에는 어려워 보였는데 그래프 위에 점 찍고 삼각형의 넓이 같은 거 구하면 되는, 사실 이런 문제는 시키면 시킨 대로 하는 그런 계산형 문제라고 볼 수 있는데, 이런 것 자체를 이미 어려워하고 보자마자 울렁대는 학생들은 어려웠을 문제죠. 그 울렁증을 치료하는 공부를 남은 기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번 구월 모의평가를 보면서 저는 느낀 점이요. 여러분이 어렵다고 생각하는, 그리고 저도 쉽지 않았던 문제들은 대부분 수능 기출에 이미 있었던 문제의 중요한 아이디어들을 잡아와서 일부를 변형하거나 아니면 표현을 살짝 바꿔서 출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과거에 수능 기출 문제를 볼 때 무덤덤하게 넘어가지 말고 남에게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 풀어보면서 문제의 조건을 살짝살짝 바꾸면서 여러 가지의 상황 변화 연습을 하면 한 문제 안에서 여러 문제를 푸는 효과를 볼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번 시험의 난도와 등급 컷이 지난 유월이나 작년 수능보다 어땠나, 이게 궁금할 텐데, 여러 전문가들도 어려웠다 쉬웠다 이런 평가가 다양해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한 이 등급 중하나 삼 등급 학생들은 대부분의 문제, 그들이 맞힐 문제가 쉬웠기 때문에 쉬웠다라고 느낄 게 분명하고, 오히려 구십육 점, 백 점이나 아니면 구십 점대를 지향하는 학생들이면 쉬운 문제는 원래 쉬운 거잖아요. 근데 난도가 높은 문제들이 생각을 많이 해보면서 가정하는 시간을 많이 잡아먹었을 거기 때문에 상위권은 어려운 시험이 아니었나라고 생각이 되고, 등급컷은 지난 유월과 비슷한 정도 수준으로 형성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구월 모의평가 보느라고 고생이 많았고, 이제 남은 일 중에 제일 중요한 건 다음 주부터 있는 수시원서를 어떻게 쓸 것인가 이고, 그 이후에는 이 구월 모의평가를 반성하면서 남은 기간을 어떻게 채워나갈까, 이런 부분을 고민하면 될 것 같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차차 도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시험 보느라고 고생 많았고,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정쌤이었습니다. 안녕.